어이구, 추워가지고 어리버리. 어? 뭐야 저거? 얼줌마가 있네? 응 거린다 이거. 야, 얼줌마가 왜 거기 있노? 아이고 추워, 아이고 추워, 아이고 추워, 아이고 추워, 아이고 추워라. 오늘 또 영하 한 오, 육 도, 오, 육 도는 되겠다. 아우, 어이, 세상에. 저게 전부 다 얼줌 삼순이 새끼 아니야 저거. 아이고. 뭐 눈 오고 비 온다더니만 뭐 멀쩡하네. 어우, 어우, 씨. 어우. 아이고, 사료 다 먹었네. 야, 너 사료를 어제 퍼준 걸 다 먹었어? 삼순이가 삐리삐리하네. 저게 어디? 누가 개집에 오줌 싸랬어, 이 자식아. 응? 응? 이 자식이 이게 뭐야 이거? 이게 안 보여? 이 새끼 이거? 응? 응? 이 새끼 누가 오줌 싸래? 누가? 응? 이 새끼.
보면 불법 주정차된 차들 있잖아요. 저기 상암 가다 보면 예. 길가에 대놓은 차들이 있어요. 뭐 어디나 있죠.
머리. 야, 모질이, 모질이, 모질이. 보자, 상처 보자.
한쪽에서는 오미크론 변이가 백신 불평등 문제 때문에 나왔다고도 하고 또.
핥아 먹어, 핥아 먹어. 응? 이 모질이야.
저,
이거 어떤 놈이 오줌을 이래 있어.
물 많이 나오는지 모르네. 물, 물 안 퍼부댈라?
야! 시가 넘었는데, 어이구, 씨. 아직도 안 녹았네. 이런, 씨. 모친이 고춧가루 같네. 아휴, 또 한참 기다려야 될 건데. 또 돈이 남아 도는가 보다. 또 돈 갖다 뿌리는 거 봐.
그래 뭐 돈이 돈이 나와.
돈이 남아 돌아. 또 돈 갖다 뿌리는 거 보니까. 이 사료만 처먹고 똥만 싸고 이 마을 놈들이. 아이고, 그 추워라. 이제 아침에 영하 육 도 전으로 떨어지니까 열 시가 넘어 열두 시가 다 돼간데도 춥네. 아이고. 모질이, 야. 에이씨, 아직도 얼음이 안 녹았네. 야, 사료통에 사료 부어놨으니까 먹으라고. 니 뭐 용가리 통뼈야, 이 자식아. 나와, 이 자식아. 나와, 그 나와. 이, 이 모질이 이거 들어가. 사료통에 사료를 먹으라고. 이 모질이야. 아, 이거, 이거 진짜 모질이네, 이거. 어이구, 확. 씨. 사료통에 사료 먹으라고. 모질이야. 없어. 비켜. 야, 저 봐, 저 봐, 저 봐, 저 봐, 저 또. 쉬. 들어가. 비닐 속에 들어가 있네. 망할 것들. 야, 가서 사료 먹어, 사료 먹어. 가서 사료 먹어, 사료. 어휴, 저 모질이 저거. 사료 먹어, 사료. 사료 먹으라고, 자식들아. 어? 사료 먹으라고. 사료 먹으라고. 어휴, 이 자식 많이 컸네. 근데도 이 자식한테 안 되나? 등치가 이렇게 큰데? 응? 야, 땅콩 보자.
아이고, 뭐, 뭐 저도 나오고. 어우, 징, 징그럽다, 징그러워. 야, 너 신발에 신고 온 놈, 이거 암놈이야, 이거. 이 자식이, 이거, 이거. 응? 야, 야, 이 자식아. 야, 에이. 저가 사려 먹으라고, 이 자식아. 이 모질이야. 응? 야, 얼마나 새끼 조그만한 게 저기 저렇게 컸어. 삼순이 새끼만 해. 소가지 못된 놈 저거. 야, 쉬, 쉬, 쉬. 모질이 사달라 했었더니만 한 두세 개 주워 먹고 또 갔네. 아유, 저 띠빵스. 뭐야, 저 얼마그 새끼야, 저. 야, 모질이 또 사로 다 뺏겠네. 아유, 저 씨. 아이, 사로를 아이 주지를 말아야 되겠구만. 저, 저, 문디 만두 닮은 놈 저거 조그만한 게 성격이 보통이 아니네, 저거. 지금 뭐, 저 고등어 아니야? 아, 이것들이 지 주변에서 안 따라오고 계속 있네, 저거. 왜 또 그 고추 이불에다 올라가서 저것들이 토하고, 확.